네, 지금 여기는 이제 알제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Blida에 왔습니다. 그 Blida 포장에 지금 밀 그 생산력 검정 시험을 하고 있는데 계통 백 개 이상의 계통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생육조사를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이미 지금 출수를 했고, 어, 일부 지금 호밀이 지금 섞여 있는 것도 있네요. 네, 품종 간에, 계통 간에 지금 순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전 포장에 호밀을 심었던 것 같은데 거기다가 지금 포장을 조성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계통 간에 지금 차이점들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미 출수를 해서 아, 지금 땅은 지금 상당히 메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내일 모레 지금 비 소식이 있긴 하지만, 아, 여기는 천수답입니다. 거의. 그래서 비가 와야 되는데 지금 땅이 너무나 많이 갈라져 있네요. 그래서 생육이 이렇게 좋지만 이게 비가 오지 않으면은 이 수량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예, 그래서 사월 달이 돼서 이제 비가 오지 않는 것이 문제인데, 다행히 지금 오늘과 내일 사이에 비 소식이 좀 있어서 비가 좀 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배수로가 전혀 없습니다. 이 넓은 포장에 배수로가 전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또 비가 너무 많이 오게 되면은 또 침수가 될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어, 수확기 때 오월, 유월 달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또 상당히 문제가 됐었는데, 어, 굳이 여기는 이제 그 배수를 만들지 않는 것이 또 그런 영향을 또 받는 것 같아요. 통상적으로 이렇게 가물기 때문에 어, 배수를 만들 필요가 없어서 만들지 않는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길인데 잡초가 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로타리로 몇 번씩 이렇게 갈아줍니다. 그래서 삼 미터 하고, 어, 폭은 일 점 이 미터 폭에 삼 미터 길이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계통 파종기로 파종을 했고, 수확도 이제 계통 수확기로 콤바인으로 수확을 해야만이 가능한 이제 그런 형태입니다. 아, 지금 반복은 이 반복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아, 여기서 이제 좋은 계통들을 이제 골라내서 수량이 많고 병충해에 강하고 특히 이제 한발에 강한 그런 품종들을 만들어내서 이제 품종 등록을 이제 하려고 합니다. 생산력 검정 시험과 어, 지역 적응 시험을 동시에 수행하기 때문에 이제 내년도에는 바로 신품종 등록을 신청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코피하고 함께 공동 연구한 결실을 보게 되는 거죠. 지금은 대부분 어, 이탈리아 그리고 프랑스산 그런 밀들이 재배가 많이 되고 있는데, 여기서 나온 좋은 품종들이 수량도 충분히 극복하게 된다면은 아주 좋은 품종으로 등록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 잎이 지금 계속 비가 오지 않아 가지고 말라 있네요. 파종 당시, 파종 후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비가 너무 많이 왔었는데, 예, 그때는 뭐 물이 빠지지 않을 정도로 침수될 정도로 비가 많이 왔었는데 다행히 그건 겪어냈는데, 지금 이렇게 땅이 갈라져 버리니까 뿌리가 다 끊어지고, 에, 지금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네요. 잎이, 잎들이 다 말라 있는데 품종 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잎들은 또 멀쩡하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버리면은 또 습해를 입기가 쉽습니다. 지금 뿌리 활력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비가 와서 너무 많은 물이 고이게 된다면 뿌리에 당근이 된 상태에서 습해를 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특히 한국에서 이제 사월, 오월 달에 가물어 가지고 오월, 유월에 가물어서 물을 대주는 경우가 있는데, 물을 그렇게 늦게 대주게 되면은 이제 전부 다 그 식물체들이 고사해 버립니다. 누렇게 떠버리죠. 그래서 오히려 그 습해 피해를 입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물을 대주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낫습니다. 초창기에 재생기 때 이월, 삼월 재생기 때는 물을 대주지만 오월, 유월에 대해서 가물었을 때는 물을 대주게 되면 뿌리 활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물이 들어가게 되니까 산소 호흡을 하지 못하고 고사돼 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땅이 심하게 갈라진 상태에서 비가 적당히만 오면 좋은데 너무 많이 오게 되면 이제 습해를 입어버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도 만약 그럴 때는 물을 대줄, 정 물을 대주고 싶으면은 물을 대고 바로 빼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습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뿌리 활력이 많이 지금 떨어진 상태에서 이제 그런 경우를 당할 수가 있고요. 아, 지금 이삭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붉은 곰팡이병도 지금 없고, 어, 지금 녹병도 지금 보이지 않고요. 지금 이런 것들은 녹병이 아니고, 에, 지금 말라가지고 가뭄 때문에 말라서 이런 증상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 이삭이 좀 구부러지고 또 이렇게 나오지 못하는 것들은 보통 한국에서는 그 저온 피해, 사월 달에 출수기 때 저온 피해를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도 지금 그런 피해들이 좀 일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빠져나오지 못하고 하는 것들이 저온 피해를 받으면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출수기 전후로 해서 그 십 도 이하로 온도가 떨어지게 되면 그런 피해를 받는데, 여기도 십 도 이하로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해가 일부 나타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그렇게 저온 피해는 많지는 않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네, 가끔씩 이렇게, 이건 품종의 특성상 이 품종은 좀 저온에 약한가 봅니다. 상당히 좀 많은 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저온 저항성, 그리고 또 한발 저항성, 이런 것들을 선발해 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수량이겠죠. 그래서 가장 최적의 수량을 이 지역에서 낼 수 있는 품종들을 이제 선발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이삭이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길게 된 것이 좋게 보이지만 등숙에는 또 취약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또 이제 삼십 도, 엊그제도 지금 삼십사 도까지 올라갔어요. 어제, 어제 삼십사 도까지 올라갔는데, 예, 통상적으로는 그 낮 기온이 한 이십팔 도 이하로 돼야 되는데, 어제 같은 경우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이제 그런 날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어, 고온이 되게 되면 이제 등숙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이, 그 이삭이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큰 것보다는 좀 짧은 게 좋습니다. 오히려 이삭은. 그래야 등숙이 잘 되고 좋죠. 지금 이 품종, 이 계통은 잎이 지금 다 말라가지고 누렇게 떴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수량에 좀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나 그 선발 기준은 한발 저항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이 광활한 포장에 지금 미리 이렇게 심겨져 있습니다. 저기는 지금 보리인데요. 보리는 확실히 성숙기가 빨라서 미리 지금 좀 익고 있는 상태이고 그렇습니다. 올리브 나무가 가로수로 쭉 심어져 있네요. 아, 여기는 지금 오아이씨에 있는 농가 포장입니다. 오아이씨라는 국가 최종 기관이 있는데 그 기관 옆에 있는 농가를 빌려서 어, 지금 이렇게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